안녕하세요, 산내들 농원입니다. 오늘은 귀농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귀농하지 마세요, 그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직장생활을 하시는 남성분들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아유, 귀농이나 했으면 좋겠다, 뭐 직장생활 힘들은데 귀농이나 하자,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귀농이 그렇게 쉽지만 않더라고요. 제가 귀농한 지 몇 년 됐는데 정말 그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전 농촌에서 자라서 농촌에서 그 생활을 그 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에 계속 자라면서 부모님이 그런 농사 일을 하는 거 봤는데도 막상 제가 귀농을 하고 나니까 그 생활이 전혀 틀리더라고요. 귀촌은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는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이 농촌에 와서 생활하면서 그 텃밭 이렇게 농작물을 가꾸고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농작물이 죽든 뭐 판로가 없든 특별히 문제가 되지가 않아요. 귀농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지금 농산물을 팔아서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작물이 조금만 잘못되든지 뭔가 하나 잘못됐을 경우에는 정말 가족의 생계가 위태로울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귀촌을 하시는 분이랑 똑같이 낭만을 가지고 야, 귀농이나 해서 뭐 그냥 좀 편하게 먹고 살자, 도시에서 직장생활에 스트레스를 안 받으면서 살자 생각을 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데, 뭐 농사라고 스트레스 없겠습니까? 예, 그 농작물은 생물을 만지는 겁니다. 하루아침에 온도관리 잘못하면 일 년 농사 지은 농, 농작물 다 죽일 수도 있어요. 하루아침에 소독 한번 안 해가지고 농작물 다 죽일 수도 있고요. 이거는 사업입니다. 판로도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만큼 또 똑같이 직장생활 하는 것만큼 스트레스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 멀리 논두렁에서 새참을 내가는 여인을 모습 보면서 야, 멋있다, 낭만적이다 생각할지 몰라도 그것을 여러분이 새참을 이고 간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새참 바구니에 몇십 킬로의 그는 새참이 들어 있습니다. 그 뜨거운 땡볕에서 무진장 무겁습니다. 콩밭 매는 아줌마, 그분이 정말 정겹고 낭만적이라고요?
그 더운 땡볕 아래에서 땀을 흘려가면서 김을 한번 매보십시오. 정말 악소리 나옵니다. 새참 먹는 농부의 모습이, 저 웃음이 아름답다고요. 낭만적이라고요. 저분들이 왜 웃겠습니까? 진짜 뼈 빠지게 일하다가 쉬는 시간이 와서 기분 좋아서 웃는 겁니다. 저분들이 왜 막걸리를 마시겠어요? 팔다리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서 그것을 잊기 위해서 막걸리를 먹는 겁니다. 한번 그렇게 일을 한번 해보세요. 정말 악소리 납니다. 남의 관점으로 보는 거는 멋있고 낭만적일지 몰라도 막상 여러분이 그 일을 한다고 했을 때는 그거는 낭만이 아니고 아름다움이 아닙니다. 그때는 힘이, 힘이 드는 일이고 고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귀농을 원하신다면 그는 일을 하시는 분들이 하고 같이 한번 일을 한번 해보세요. 주말에 토요일이 됐든 일요일에 뭐 주말 알바가 됐든 뭐 그렇게 그 체험 농장이 됐든 가서 똑같이 한번 일을 해보세요. 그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자신 있다 생각할 때 그때 귀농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아는 많은 분들이 그는 환상을 가지고 귀농했다가 정말 농사 짓는 거 너무 힘들어 하고 포기하고 돌아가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꼼꼼하게 다시 한번 챙겨 보셔서 귀농에 성공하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산내들 농원이었습니다.